이번에는 ETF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기 채권 우상향 그대로 가고 있고요. 이제 주봉 기준, 월봉 기준으로 보면은 매월 약 얼마죠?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한 1%, 1%는 아니고 한 0.2%, 3% 그렇게 올라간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여기서 여기까지죠. 여기서 저기서 2,000원 정도 올랐으니까 약 2% 정도 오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보시니까 부담스럽지 마시고 현금 가지고 이걸로 전환해 주시면 됩니다. 차이나항셍테크 월봉으로 보면은 별거 아니고 상승 추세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고요. 여기 다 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봅니다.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비율을 지금 이제 400이 기준이 됐어요. 거의 400이고 400이기 때문에 40%가 10%가 됩니다. 10% 정도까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%까지. 인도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대로 물량 그대로 보유한 물량으로 대응할 거고요. 일본 엔선물 같은 경우는 진짜 플랫 요거 급등보다 반이 됐죠. 그러니까 요거 한 번 더 치고 나올 것 같아요. 이때 좀 정리한다 생각하고 약 20%, 15%에서 20% 정도까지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&P VIX 여기서 일부 물량 털길 잘한 것 같습니다. 3분의 1 정도 정리했고 여기서 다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좀 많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보면서 시장 대응 한번 하고요. 미국 선물 인버스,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thank you 하면서 대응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20% 약간 넘기는 데까지 대응할 예정이고요. 그래서 대응을 하고 여기 한 8,000원 정도까지 오면은 수익 구간은 확실히 오거든요. 그때 한번 물량을 줄여가는 형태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마트 모빌리티 잘 살아남아서 다시 올라오죠, 뭐죠? 그러니까 여기서 뚫고 올라갔는지까지만 확인하고 이것도 비중 조절하면서 5% 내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닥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 이것도 동일하게 홀드로 대응하고 내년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. 레버리지 조금 안 좋긴 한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37,500원 정도 오면 thank you 하면서 추가로 비중을 조금 늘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S&P 500 같은 경우 그대로 살아서 올라갔지만 다시 요거 만나러 올 것 같거든요. 만날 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도 요것도 내려오면 대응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여기서 긍정적으로 말씀드렸었고 서서히 올라가는 모양이 나쁘지 않고 베트남은 추가 성장이 가능한 나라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ETF 하고요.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